다 찍어야지 돼.
어.
우리 나가면서 찍었잖아.
우리 새는 다 찍었지 않아? 아빠만 찍으면 돼.
어. 우리는 찍었어, 아까 나가면서. 그리고 들어올 때 우리는 기차표 그거 하고서 들어온 거야. 세 명은 다 찍었어. 자기 물물 샀어.
이거 아빠 거야. 그럼 절대 안 마셔.
왜?
잘 마실 거잖아. 불량식품이야.
너 아래 다 깔아앉았어.
그러면 섞고 있자. 저거 아니야? 오차? 오차 저기 있잖아.
여기도 문 있는데?
저기야.
아, 딱, 아, 그 삼십만 원에 맞춘 거를. 아, 아, 그러면 그거를 달라 그래야 되겠네. 아, 그래야 되겠네, 그럼. 아, 그러니까 작년, 작년 거 있지. 작년 거랑 요번 한 거, 어? 그거를. 지금 요, 요 달에, 작년 거를 요 달에 해야 되니까, 그거를 빨리 달라 그래. 안 그러면
<laughs> 난 반숙이 좋아. 강릉 도착. 예쁜 가방도 같이.
좀 가면 되겠지?
응. 와, 이거 사람들 다 돗자리 깔고 앉아있는데?
사람들 많이 나온다 봐.
자리 안
뭐야, 왜 가져온다더니.
야, 너 많이
아빠 거에 넣어.
아, 이런 걸 좀 딱 갖고 오면 되지. 너 있잖아.
너 없는데?
너 검은 거 있잖아. 외국 가서. 응.
아.
받은 거? 우리 미역국 먹으러 갑니다.
지금 바로 놔야 돼?
에이.
음, 하하하하. 여기 좀 마심.
탔다가.
아, 맛있겠다.
음.
반찬을 이쪽으로 치우고. 음, 맛있겠다. 아빠, 우리는 왜 앞접시가 없어? 어? 먹어도 되는데? 이 팔은 뭐야?
우리는 네가 카메라를 대고 있으면 무서워.
난 이제 동영상 타임이야.
그지? 무서워서.
누가 여기다 뭐 꽂아놨는데?
여기다 찍어봐.
여기가 한국인가 하와이인가?
여기.
여기는 강릉이다. 어우씨.
슬리퍼 갖고 왔네.
이거 만져도 되나?
어. 야, 물에다 넣, 물에다 넣어줘. 만지지 마. 저 꼬챙이로 가, 해줘. 꼬챙이로.
조개도 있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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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야, 신발이지. 야, 확 들어가.
여기, 이거, 엄마 여기.
확 들어가. 그러네. 확 들어가. 아이고, 애기 봐라. <laughs>
파도 치는 건 찍고 싶은데. 엄청 높이 올라갈 거야.
온다, 온다.
응? 요!
없어 보이는데? 미역만 먹고
물이 있으니까 물고기 느낌이
다 따개비야?
어, 그런 것 같아.
여기는 미역?
저기 걸렸나봐.
다시 조명 바꿔봐.
이게 제일
아우.
응, 엄마 병원에 있을 때 조명 이거 했잖아. 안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laughs>
손 맞추다.
길이 너무 좁아.
그러면 어떻게 해?
야, 이거 흘러내려.
응, 기다려봐. 나도 사진 찍고.
일정 조정을 해야 되겠는데? 와이프는 지금 우선 그러면 화요일 날 넣으라 그러고.
아, 뭐해? 이렇게 찍어야겠다.
뚜루루루룬.
눈이 너무 부셔.
아빠가 살아.
안 찍는다고 찍었다고.
네. 승환이가 먹고 싶은 거 어디 있어?
쟤는 오징어 순대.
그러니까 그런 거 먹으러 온 거 아니야 먼저?
아니?
그건 더 안쪽으로 가야 돼.
그런 건 여기 안 팔아?
해.
우리 언니가 개 끝내느라고 손님 오는지 안 오는지 몰랐어?
어.
뭐 드릴까 사장님?
어? 야.
보세요, 여기 보세요.
시원아.
이렇게 하면 저녁 맛있게 먹을 것 같아.
이거 세 마리를 더 줘. 그럼 되지, 만 원씩.
딱!
됐어?
어.
어?
오, 되지 않나?
너무 많이 하면 또 남겨. 먹을 수 있을 만큼만 사. 다른 것도 먹을 텐데.
그러니까.
다른 것도 먹을 거잖아. 너무 많이 사지 말라고. 회만 먹을 거야?
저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터질 것 같은데?
응, 많이 먹진 않을 것 같아. 우리 그 시장도 갈 거잖아.
그렇지. 이렇게 해서 얼마야?
괜찮지 않아?
어, 가격은 가격이 좀 현명하네.
응.
우리 시장도 갈 건데 저렇게 많이 사?
우리 저번에 회 모자랐잖아, 그치?
조금 모자라긴 했지?
그치, 그치.
아, 그렇다면 이런 거 한 마리 더 줘. 이거 한 마리.
그거 쥐치.
아빠 왜 반말해?
지치? 하네?
저거는 쥐치고.
저 두 번째 애는 뭐야? 저 빨간 애?
저 날개같이 생긴 거?
어.
전 모르겠어요. 얘가 도다리.
피즈인가? 피즈인가?
더 주시는데?
뭐야?
오.
주시는데?
저거 어떻게 먹는 걸까?
그러면 어디로 가요?
와. 할 거면?
우리 거인 척 하는 거지. 야, 우리 거 맞는 거 같은데? 봐봐. 오징어, 봐봐.
저거 서비스 받은 거.
우리 거잖아. 맞네.
어. 이제 내일 멍게 비빔밥 먹, 성게, 멍게 비빔밥? 성, 아, 성게, 멍게 비빔밥 먹는 거.
멍게 군함.
야, 저건 뭐냐?
군함 해 먹어.
우리 저것도 했어?
도다리.
뭔데? 안 보여.
몰라. 오지게 커.
그런 것도 하나 했었는데. 콘돔 같이 생긴 거?
도다리.
한 다리, 두 다리, 세 다리, 네 다리.
형도 여기서 해놨어.
야, 저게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알아?
모르니까 되지.
모르니까
이거 가격을 다 알아. 얼마인지가.
근데 오십이 불렀는데 왜 우리 거야?
몰라. 지금 나가신 분은 오십이야.
순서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까 칠십 몇 번도 받아가시던데?
물기를 많이 떨어져라. 언니는 언니는 어디 어디 언니는 이쪽으로 와요.
여기 지금
이쪽으로 한 명씩만 계시고 저 밖에.
정신이 없어. 승환이 네 노래 지금 트는 게
약 사 킬로미터 앞 로터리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응?
너무까지는 아닌데.
저거 짬뽕 순두부 떼, 승환아. 순두부 떼서 여기 빈 공간에 놔.
이거 이빨로 니네들 막 해서 먹어야 돼. 팔이 없어.
여기 가운데다가.
아, 짬뽕 순두부. 요, 밥이다.
야, 이거 수저 안 사왔어? 어.
여기. 야, 홀로록 마셔야겠다. 이거 다 떼자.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오징어 순대를 이렇게 많이 샀었구나.
응, 두 마리.
짠.
가족의 화목을 위해서.
아. 안녕. 어, 세 마리나 있다. 아, 얘네 집이네.
아, 형 뭐야, 나 배짱 형상으로 찍으려 했는데.
안녕. 왜 얘네 집이야?
집 부시자,
어, 그건도 안 되지.
경포 비치. 비치. 이거는 버드나무 레드 에일. 강원도에서만 있는 술.
여기 있어. 여기 있네. 펍이야, 이거.
폭죽 타임스.
뭘 찍어?
그네 타는 거 찍어달래.
막 강아지 같긴 해.
아, 안 움직이는데? 그네 줄 알았어. 이걸로 하라니까. 왜? 아빠, 아빠 이걸로 많이 병 따지 응.
내가 조금 뽑아주면
어?
떨어뜨리나잖아.
이거 따주는 소리네.
부서졌잖아.
부서졌어?
이거 다 부서져, 부서져서 부서지잖아.
어, 이거 기다려봐.
터져.
이거랑 멀리 해야지.
아,
안 돼. 그래, 좀 덮어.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꽂아야지. 둘 다 붙여. 엄마 붙인다.
응. 이제 내가.
둘 다 붙였어? 후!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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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치어스. 파파파파파팡. Yes, 파링.
사사사사사사.
야, 우르치 좀 켜줘.
잘 안 됐어. 이상하게 됐어.
야, 걔네는 이렇게 멀리 꽂아.
원래 저런 거야.
아, 그래? 이거 한꺼번에, 야, 이거 한꺼번에 다 하는 거야?
좋았어. 어.
몇 개야?
다섯 개.
아, 엄마 그랬지, 아빠.
야, 아까도 몇- 한참 했잖아.
나 이거 손에 들고 했었는데, 옛날에.
아까도 몇 개 했잖아.
손에 들고 해도 되는데 잘못 터지면 네 손 날라가.
그래, 안 돼. 조금만 조심해. 이거는 이게 다 터진 거야?
바닷소리 진짜 좋다.
아니? 어.
간다! 선생님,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빠르게 축축축축축. 삐우. 아유, 겁쟁이야. 빨리 붙여.
아니 아빠 뒤로 와. 아니 아빠.
됐어, 됐어. 빨리 붙여. 아유, 겁쟁이. 후. 다시 가족들에게로. 막타. 아니네.
뒤로 해.
히.
아, 뭔지 겁쟁이야.
아이고.
모래 뿌리기.
안 돼! 야, 너가 모래 뿌리니까 소리 나.
어, 근데 물 뿌리기 좀 이쁘다. 한 번 더. 빼빼로 갔어. 이 빼빼로 백만.
아니 아빠.
응?
이것 좀 주고 아빠.
어?
아.
그래, 그런 거 한 마리 못 부수고.
아, 배불러.
어, 오,
내일 뭐
이거 왜 우리 소원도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면?
오, 우리 소원도 이루어지는가? 저 사람이 오늘, 저 사람이 너무 좋은 일을 하네.
응, 그냥 그렇다고 해. 응, 나 로또 일 등?
그래서 날리는 사람 없나? 불 짱 세다 근데.
소원을 안 빌었대잖아.
기름 넣은 거야 저다가?
어?
모으는 거야? 화약 엄청난 아닌데? 그런 터트리는.
응, 못 건너가.
알았어.
그렇게 좋아.
후스틱.
꺼내.
어, 추워.
끄네?
이건, 야, 이건 넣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서 일단 그거 다 되면은 더 되지 않을까?
방아? 끄네.
하나 더 있잖아.
어, 있네.
저쪽에 나, 저쪽에 다 공간이 많은데.
저기, 여기 이거 버리지 마. 잘 놔둬. 쓰레기.
저따 쓰레기 버려.
여기다 쓰레기. 저것도.
요건 내꾸.
이, 이런 데 더럽게 해놓지 말고.
근데 이대로 그냥 여기서 갈까?
뿌링 뿌링 소스.
추워서 한번 한번 먹자.
너는 긴팔을 갖고 나왔어야지. 추운 거 뻔히 알면서.
승환이 놓고 승환이 거기서 공부하고 있어야 해야 되는데.
맞아.
아니, 그 오른 엄마 쪽으로 바꾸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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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야, 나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아빠는 그냥 V 하면 되고, 아빠는 V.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아가 힘들어.
내가 오.
어? 어, 아빠가.
내가 오야 서장.
뭐?
내가 엘 오.
L O L O V E 하트.
V, 아빠는 V. 아빠는 V야.
누나 이거 못해.
야, 야, 이거 할 수 있어.
야, 나 못해. 나 못해. 이거 하나는 나중에 하자.
아빠가 L 할게, 이거.
나, 나 E. 너가 그럼 내가 E야.
이거는 나중에 하고.
너 O, O,
나 오?
너 E 이렇게.
L, O, V, E.
오른 누가 붙여줘?
일단 먼저 해야지 이거.
오른.
아빠 L이야.
아빠 일로 와, 아빠 일로 와.
L이 이렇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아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어,
빠르게 해야 돼, 아빠. 빠르게, 아빠 빠르게.
아빠, 아빠, 아빠.
어, 여기 붙여줘.
아빠 아직 빠르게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안 붙여줘.
못하고 그냥 계속, 계속 키우고 있으면 된다고.
어,
하나씩 해.
아빠 안 붙여줘.
어, 알았어.
서장. 아니, 붙여, 그냥.
아, 알아서 몰라, 알아서 해래.
아, 잘하지
서장, 그냥.
야!
말라고 붙이지 마.
아, 돼.
안 났을 때.
야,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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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나 오, 나 이, V.
내가 오야, 너가 V야. 야, 내가 제일 잘하지.
야, 아빠가 더 잘해.
어때, 엄마 제대로 나와, 우리?
아니?
야, 너네 더 빠르게 해야 돼.
좀 빨리빨리 해.
힘들어.
지안이 너무 느려.
서장 너 느리대.
자기도 느리고.
아빠, 아빠 더 빠르게 해야 돼. 아빠 더 빠르게. 아빠 나처럼. 아빠 나같이 빠르게. 아빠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아빠 더 빠르게.
하나도 안 나와.
진짜 안 나온다, 아빠.
내 거, 내 거 힘들어.
<laughs>
야, 얼마나 더 빨리 하라고, 이거보다.
하나도 안 나와.
아빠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이야! 이리 와봐, 엄마.
해리포터! 인스펙터 픽토는.
트랙 같아.
어?
트랙
어, 뭐야?
오, 엄마.
오.
아, 엄마 안 찍은 거야. 아, 진짜.
아빠, 너무 느리잖아.
야, 엄마, 여기는 안 찍고 딴 데 찍고 있어, 지금 바보야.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나 얼마 안 남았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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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에? 빨리, 빨리, 빨리.
누나, 누나.
끝나면 안 돼.
빨리.